그래도 설레네.
보였거든요.
아, 예, 가팔, 가파른 것 같아요.
아, 난 날씨가 조금 좋았으면 좋았으련만 아쉽네.
어차피 근데 해가 질 시간이라
네.
음, 그쵸.
가긴 하면.
또 야경이 예쁘니까 <laughs> 그쪽은.
맞아요. 금, 금강이 약간 낮에 가는 게 좋.
<laughs> 가서 우리 얘기 많이 해요. <laughs> 물어볼, 물어볼 거 생각해야겠다. <laughs> 사실 음식 사진을 진짜 못 찍어서 <laughs> 그냥 남겨만 놓고 오케이, 이 정도만 찍고.
네.
아! <laughs> 오는 것까진 좋았으나 <laughs> 이제 우리 가는 거지?
이제 가면 되나?
<laughs>
여기로 갔으면 됐지.
와, 근데 진짜 높다.
맞아. 아니, 근데 보이는 것보다 더 가면 더 높아.
그치.
<laughs> 보이는 것보다
어.
어,
높습니다. 그냥 들어가도 돼? 무료 입장이야?
어, 그냥, 응, 응.
좋네. 와, 근데 벌써 살짝 버겁네. <laughs> 오. 아이고, 어디서 찍을까? 좀.
저 안에 들어가면 금강 쫙 보이는 데 있긴 한데.
<laughs> 가능? 가능? 얘들아, 운동하자. <laughs>
오케이, 가보자.
지금 딱 호영이가 가운데야.
내 가운데야?
어, 너 딱 가운데야. 아, 나 그럼.
이렇게 떨어져서 가.
이거 내가 잡아주는 거 아니야?
<laughs> 이거 어, 맞아?
우리 글로 가는 거야?
몰라, 그냥 피톤치드 가득인 대로 와봤어.
<laughs> 저기 가, 저기 간다는 거 아니었어?
요 앞에서 약간 저 성이랑 같이 찍으면 예쁘지 않을까?
좋아, 좋아.
어, 여기도 올라갈 수 있잖아. 더 높은 곳을 향해 가보자.
여긴 처음 와본다.
나도 처음 와봐. 아예 공산성이 처음이긴 해. 사진 찍기 괜찮을까?
꽤 높은데?
어, 많이 올라온 것 같네, 뭐가?
야, 우리 완전 높다.
진짜 높다.
<laughs> 야호 해야 될 것 같아. 오야호. <laughs> 아, 여긴 진짜 높다.
어우.
저긴 다 잘못하다 사고 나겠다. 우리 여기서 셀카 찍을까? 돌 수 있나?
돌아볼까? 어느 쪽으로 돌 거야?
이쪽으로.
오케이 오케이.
간다.
맞춰볼게.
일로 따라와야 돼?
할 수 있는 거 맞아?
어.
알지?
맞춰볼게.
<laughs> 간다. 아! 돌아야지. <laughs> 가게 가게. 아!
형
<laughs>
이거 도는 거 맞아?
쉽지 않네.
찍었다는 게 중요하지.
그래 그래.
예.
예.
막 열었네.
아. 어, 예쁘다. 가자.
새벽 세 시까지 하네, 영업을? 와.
역시 신관인가?
역시.
거울이.
<laughs> 거울은 또 못 참지.
못 참지.
오방.
뭐 약간 놀러 온 거 같네.
<laughs> 오호. 갬성이지.
구나. 어. 위에서.
오.
생각보다 나가더라고.
아, 근데 그 기본으로 주는 게 우동에 이거에
응.
그러게.
새우튀김까지 주는 거면
구성이 완전히 알차네.
아, 여기 저번에 왔을 때 공사 중이었네.
마지막은 <laughs> 찍을 순 있을 것인가? <laughs> 안녕. <laughs>